자, 벚꽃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여기가 저희 동네 들어가는 그 입구, 이제 사십사 번 국도에서 그 저희 동네로 들어가는 입구 길목입니다. 참 예뻤는데 여기 지금 그 돼지 아프리카 열병 그거를 방지한다고 이렇게 온갖 길에다가 다 이 철조망을 이렇게 쳐놔가지고 참 보기가 약간 거시기해졌는데 그래도 예쁩니다. 바람이 부니까 이 벚꽃 잎이 눈처럼 날리네요. 아, 여기 이제 사십사 번 국도에서 진입해 가지고 이렇게 그 옆에 여기 계곡이 흐르고 이렇게 쭉 계곡을 따라 들어갑니다. 저희 집까지 이렇게 쭉 들어가서 십 킬로미터를 들어가면 저희 농장이 나옵니다. 어제 비가 좀 와가지고 벚꽃이 많이 떨어졌어요. 이제 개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들어갑니다. 아, 예쁘게 폈죠. 이제 이렇게 계곡이 장마가 나, 어제 비가 와가지고 물이 많이 늘었어요.